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삶을 복되게 하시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인사이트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위로부터의 신령한 복과 땅에서의 기름진 복들을 누리고 계시는지요? 복의 사전적 의미는 삶에서 누리는 좋고 만족할 만한 행운, 또 거기서 얻는 행복입니다. 한마디로 복은 풍족한 삶입니다. 영도 풍족하고 혼도 풍족하고 육도 풍족한 것이 바로 풍족한 삶입니다. 이 풍족한 삶을 조금 멋있게 표현하면 세상적으로 대박의 인생이다, 출세한 인생이다, 만사형통한 인생이다, 부유한 인생이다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은 본인이 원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복은 찾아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찾아온 복이 또 내가 지키지 못하면 달아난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을 내가 씨앗을 뿌려서 열매를 거두는 것이 아닙니다. 복은 그냥 받는 거예요. 그래서 복은 자신이 하기 나름인, 여러분 부부간에도 어느 연예인이 아내가 하기 나름이라는 그런 옛날에 CF가 있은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기 나름에 따라서 복의 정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복은 자신이 누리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누리는 게 복입니다. 오늘 구약성서 본문 전도서 6장 2절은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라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라고 선포하며 그의 영혼이 바라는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그 그릇이 받을 그릇이 못되어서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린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이것 또한 헛되어 악한 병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병을 주목하여야 합니다. 악한 병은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풍성하게 받았어도 누리지 못하고 그냥 세상을 떠나게 하는 그런 질병입니다. 자기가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누리지 못하고 어둠에 갇혀 있는 것이 바로 악한 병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 악한 병에 갇혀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이 악한 병을 치유해야 합니다. 이 악한 병을 치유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릴 수 있게 간구하여야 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고 악한 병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강과 생명의 시간을 통하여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매, 친구들과 함께 사랑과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어렵고 힘들지라도 낭망하지 않고 씩씩하게 난제들을 풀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사막은 뜨겁습니다. 낮 기온이 50도씨 되는 그런 더위 속에서 또 밤이 되면 0도씨로 떨어지는 그 척박한 땅 사막에도 생명체들이 씩씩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막의 귀염둥이 사막여우는 귀가 아주 얇고 커다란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막여우의 커다란 귀에는 아주 많은 모세혈관이 있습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혈관이 팽창해서 몸속 액을 최대한 바깥으로 내보냅니다. 또한 발에는 많은 털이 나 있어서 모래 사막 속에서도 발이 푹푹 빠지지 않고 잘 걸어 다닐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사막 땅적벌레는 등껍질에 지름 0.5mm의 미세한 돌기들이 나 있습니다. 0.5mm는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미세한 돌기들이 나 있어가지고 사막에 안개가 끼면 그 딱정벌레 돌기에 안개가 달라붙어서 큰 물방울로 모이게 됩니다. 딱정벌레는 이 물을 입으로 내려보내서 마십니다. 생존의 비법입니다. 선인장 가시 표면에 있는 V 모양 무늬들은 물길을 만들어 가시에 맺힌 물방울이 선인장 표면으로 흐르게 합니다. 사막의 벌레잡이 통풀의 표면은 물방울이 잘 미끄러지도록 코팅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체의 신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생명체를 창조하실 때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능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놀라운 능력을 주셨습니다. 사막여우 같은 그런 놀라운 체력도 주셨고 딱정벌레와 같은 그런 놀라운 기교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입니다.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이 있는 곳으로 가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복이 없는 척박한 땅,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없는 곤고한 땅, 가나안 땅으로 아브라함을 가라고 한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 곤고한 땅, 척박한 땅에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머무는 삶의 현장이 복이 없어서 힘든 것이 아니라 복이 없는 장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되라고 우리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된 삶은 말씀을 따라서 지시할 땅으로 가서 그곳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가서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갖고 바랄 수 없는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에게 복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복된 삶을 위하여 각자의 현장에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께서 부르심을 받은 그 현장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생각할 수 없는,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아픔과 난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믿음으로 선포하시면 그곳이 바로 복된 삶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이 복된 삶의 장소를 만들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합니다. 복된 삶의 장소를 만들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몸된 교회에 집중하여야 합니다. 훗날 시간이 지나면 오늘 이 시간 지금 진행되고 있는 하나님의 구속사가 보이게 될 것입니다. 이 복된 삶의 역사가 이 한 주 말씀 따라가는 우리에게 하나하나 표적과 기적과 이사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열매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은 우리 삶을 복되게 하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삶을 복되게 하는 방법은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신약성서 본문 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는 말씀과 같이 그 방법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이 축복이며 말씀이 생명입니다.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뢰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선포하고 지키면 그 순간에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22장 7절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고 다시 증거하고 있습니다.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킬 때에 복이 있는 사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항상 해온 대로 하면 항상 받아온 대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새롭게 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따라 가십시오. 포기하지 않고 새롭게 하여서 말씀을 지키는 자를 주님은 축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남보다 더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의 나보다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비교의 대상은 다른 타인이 아니라 내가 돼야 되는 겁니다. 현재 내 믿음이 좋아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 사람 믿음보다 좋기 위하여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믿음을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의 부족함을 탓하고 내 믿음을 업그레이드하는 것, 영적 레벨을 올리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 생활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받는 길인 것입니다. 오늘 신약성서 본문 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의 말씀과 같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읽는 것, 듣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다 보면 어느새 자신이 말씀을 온전히 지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말씀이 생명이며 말씀이 진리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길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하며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길을 갈 때 그 부활의 생명과 십자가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져서 우리가 바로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것은 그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알고 있되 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꼬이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은 임금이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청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임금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사람이 오기를 싫어하였을 뿐만 아니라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이 임금이 보낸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인 사건입니다. 그 결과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고 살인한 자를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랐다고 마태복음 22장 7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임금이 다시 보낸 종들이 길거리에 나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와 혼인잔치에 손님이 가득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믿지도 듣지도 못한 사람들이 종들의 부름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달려와서 혼인잔치에 손님이 되었다고 마태복음 22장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의 혼인잔치 사건은 바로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우리는 임금이 다시 보낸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와 혼인잔치에 참여한 바로 그 사람입니다. 우리는 유대 민족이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고 하나님의 장자가 아니고 초청받지 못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한 결과 우리가 길거리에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무작위로 데려온 랜덤으로 우리가 뽑힌 바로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조금 어디서 소리를 들었다고, 뭐 교회가 좀 크다고, 뭐 돈이 좀 많다고, 높은 곳에 있다고 목에 힘주는 사람 있잖아요. 저녁에 손님이 오셔서 데려가면은 끝입니다. 손님은 갑자기 옵니다. 예고 없이 닥치는 거예요. 어느 날 천사가 와서 당신 좀 가야 되겠어 라고 이야기하고 데려가지 않습니다. 그냥 뽑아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영을 뽑아서 그냥 가는 겁니다. 쪽집게 뽑듯이 얼굴에 있는 점 뽑듯이 다 뽑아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고 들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자리에서 혼인잔치의 손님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고 더 큰 영광의 면류관을 위하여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그 놀라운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복된 사건입니까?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길거리에서 갈 바를 모르고 할 바를 모르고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는 생명의 소리입니다. 계시록 19장 9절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9장 9절에 분명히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청함을 외면하고 참가하지 못하는 자는 복이 없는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이 바로 말씀입니다. 여기에 기록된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으로 화답해야 합니다. 아멘으로 화답할 때만 주신 복이 내 복이 됩니다. 아멘으로 화답할 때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는 자가 됩니다. 누리는 삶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누리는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을 아는 것이며 그것을 따라 사는 것이 누리는 삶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임금이 보낸 종들이 길거리에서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모두 랜덤으로 혼인잔치를 청하고 있습니다. 청함을 받는 그 사람들이 갈까 말까 고민하는 그 순간에 천국과 지옥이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부름이 있을 때 아멘으로 화답할 때 천국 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함받은 자들은 갈까 말까 고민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냥 아멘으로 화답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곳에 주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인생은 짧습니다. 내키지 않는 일에 매달려 인생을 허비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입니다. 행복의 비결은, 기쁨의 비결은 포기해야 할 것을 일찍 포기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복음 외에는 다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돈이 아닌, 명예가 아닌, 자녀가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오직 예수님만을, 오직 성령님만을 영순위에 둘 때 자녀도 명예도 기업도 채워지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돈을 믿고 권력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예레미야 17장 7절로 8절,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뢰하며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뿌리를 강변에 뻗친 것 같이 주님께서 우리의 지경에 지경을 더하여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뢰하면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 같이 어떠한 사단 마귀의 획책에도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면 그 입이 청청한 것 같이 가무는 해에도 결실이 넘친 것 같이 하나님께서 자손들을 지켜주시고 기업들을 지켜주시고 명예를 지켜주시는 그 복된 손길이 넘치게 됩니다.
아멘.
귀를 열어 듣고 눈을 떠서 봄으로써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복된 삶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마음을 보고 마음의 꽃비를 잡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복된 삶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 옆에 계십니다.
아멘.
바로 옆에 계신 하나님을 부르셔서 우리 안으로 영접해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 언제나 우리 옆에 계십니다. 바로 옆에 계신 예수님을 부르셔서 우리 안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 옆에 계십니다. 바로 옆에 계신 성령님들을 부르셔서 우리 안으로 영접하여야 합니다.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향하여 외치십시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구약성서 본문 전도서 6장 2절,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의 그 악한 병이 치유되고 주님이 주시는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누리는 복된 역사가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아멘으로 화답하면 예수님의 그 놀라운 역사가, 동행하는 역사가, 부어주심 역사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신약성서 본문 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말씀과 같이 위로부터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넘치는 복된 역사가 차고 넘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말씀 안에서 아멘으로 화답하며 성령님을 초청하십시오. 성령님께 집중하십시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모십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는 고백을 통하여 성령님 만나면 영육간의 축복, 자녀의 축복, 물질의 축복, 하늘의 축복을 누리는 자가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현절 후 여섯 번째 주일, 귀를 열어 말씀을 듣고 눈을 열어 하나님을 보며 입을 열어 아멘으로 화답하며 마음의 꽃비를 잡아 말씀의 사람이 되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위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복이 차고 넘치는 가정, 자녀, 기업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